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버워치입니다.
아이야.
<laughs> 자, 인사 아니죠?
아니, 안 돼요. 레몬입니다.
자, 제목 아버지의 유물.
에이, 이 게임 설명을 안 해주셨네.
무단 배포 신고 클저 쓰든지 말든지
즐기 마세요.
하세요.
이거는 참고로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아들아, 난 이제 틀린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난 이제 틀린 것 같다. 야. 님.
네?
님이 아빠 해주세요.
아, 네. 잠시만요. <laughs> 물
아, 제가 아버지 하겠습니다. 아들아, 난 이제 틀린 것 같다.
아, 아버지. <laughs> 아버지.
<laughs> 아들아, 내가 죽기 전에 할 말이 있다. 너 혼자 비밀 방으로 가거라.
어디요? 뭐라고요? 아, 거기 말씀이십니까?
아니, 비밀. <laughs>
알겠습니다. 가볼 테니 일어나십시오. 학학. 빨리 죽어라.
나 가기 전에 내 방에서 내 열쇠고를 갖고 가거라. <laughs> 아버지 사망.
그 후 나는 그곳으로 간다. 아버지는 연구원이야.
연구원이었다. 어머니는 날 낳고 돌아가셨다.
방부터 갑시다. 와.
비밀방 가는 길을 잡고 가자.
아이, 여기부터.
오, 아이야.
아, 죄송합니다.
아이야.
한 개 뭐 없죠?
아니, 여기 비밀.
비밀?
난 항상 아버지와 같이 함께 잔다. 아니, 여기 손잡이가.
차비가?
아야. 나 4칸 남았어요.
아, 죄송. <laughs> 어디 갔어?
아, 저 네. 하트, 하트. 딸깍. 아들아. 아, 네. 아, 네가 여기까지 왔으면 난 이미 죽어 있겠지.
응?
아야. 아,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아, 네가 해야지, 이거. 님이 해야지.
아버지가 돌아가신 시절에 기록하신 건가?
내가 너의 시험을 해보겠다. 종렬 케이스. 자, 일단 시작입니다.
더 힘내야지.
설마 이게 dropper라던 그런 사실이 있다는 그런.
에이, 설마 점프겠어요? 점프를.
아, dropper죠.
점프맨 하나 나올걸요?
아, dropper죠.
점프맨.
울고 싶다. 이건 그냥 일단, 아, 여기 적혀져 있어.
왜요?
아, 예! 사망. 자, 난 깨고 오겠습니다. 자, 물에 정확히 안 떨어지면 사망. 에 <laughs> 사망했다. 자, 물 dropper 깨고 올게. 자, 85.
85임, 85임. 뻥이야, 484야.
아, 진짜?
정답이다.
정말 이 스테이지다.
2스테이지 깬다. 3스테이지 미로.
자, 이쪽 가볼게요. 벽을,
그러면 왼손의 법칙.
자, 오른손의 법칙입니다.
도티님이 왼쪽에 법칙 쓰시죠?
네, NG 깼죠?
겠다고요?
성공이다. 발광석을 5스테이지 발광석을 따라가자.
저기요, 니마?
버리고.
5스테이지로 가요?
네. 저희 표지판 있죠?
나 살려줘요.
순간이동! 뿅! 뿅! 힘들군. 잠깐 아들아, 지금부터는 할 얘기가 있단다.
나 좀 살려주세요!
순간이동! 뿅! 난 내 자산을 엄마한테 맡겨주었다. 네 엄마?
에이, 재산이야.
네 엄마는 3만 방송 재산? 자, 순간이동! 예! 여기 밑에 엄마가 산다. 나도 엄마와 아빠를 따라가겠어.
무릎 조심해.
자, 순간이동! 예! 표지판을 부수자. 엄마가, 아, 비켜봐. 엄마가 해놓으신 건가?
끝나면 뒤로 가자.
부셔봐. 오우씨! 오, 잠깐만!
우와!
왜? 왜? 끝?
아, 렉 걸린다.
잠깐 끝? 끝? 야.
나
야.
버그 걸렸어.
정말 재미없군요. 난 아빠, 엄마 다정하게 살던 그때로 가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겠지. 난 그들이 모래에 깔려 죽어 행복하게 살았다.
저 이렇게 됐는데요? 절대 안 돼. 아, 그냥 넘깁시다. 저도 안 되고. 아. 잠시만요. 저 튕긴데. 아, 저 빠져나왔어요.
아이고, 윤서야, 엄마 좀 봐라.
상자에 모래가 들어있다.
나 죽여줘.
나부터 죽을래.
야, 좀비 있다, 좀비. 야, 새끼. 아야.
좀비한테 죽자.
으아, 우리 죽는다. 야, 살려, 살려, 살려. 내 사이야, 나다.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자, 인사하시죠.
간이 핵있어요.
자.